진와이스님, 오늘 기차는 잘 예매하셨어요?
아, 예, 예. 오늘은 날짜가 일찍 정해져서 예매해놔서 편하게 왔었어요. 근데 우리 지난번에 <laughs>
아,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지난번에 우리 저희 인터뷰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길어진 거예요. 사실 제가 내려가는 기차표를 한 세네 개를 끊어놨는데 제가 다 매진돼가지고 그때 핸담님 완전히 패닉되고 막 어떡하냐고 했는데 그때 제가 그랬죠. 어, 핸담님 걱정 마세요. 저 기차표 끊을 수 있어요. 아니 다 매진됐는데 무슨 기차표를 끊냐고 그때 핸담님 막 난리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주겠다고. 뭐냐고요? 여러분한테도 알려드릴까요? 직원하고 뭘 잘 알고 아니면 편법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너무 쉬운 거예요. 그냥 제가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그날도 하행선으로 내려간 기차표가 전체가 전체가 매진이 됐어요. 그런데 제가 수서에서 대전까지 가야 되는데 기차표를 그럼 어떻게 끊었냐? 제가 대전에서 천안까지 끊고 천안에서 대전까지 끊었어요. 어, 그럼 내려서 갈아타고 힘들지 않냐? 안 그러는 방법이 있어요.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아주 쉬워요. 열차 번호가 있잖아요. 열차 번호를 기억해서 같은 열차 번호, 예를 들어서 에스알티 삼백십 열차다. 그럼 삼백십 열차가 수서에서 오후 세 시에 출발한다. 이러면 그거를 끊었는데 그게 천안아산역에 갔을 때 세 시 뭐 이십오 분이다. 그럼 그 시간도 보시지만 잘 봤더니 에스알티 삼백십 열차네. 요거를 기억하시면 내리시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사실은 더 많이 걷지도 않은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예매한 게 사 호차야. 그럼 그냥 사 호차에 자리 있나 찾으시면 돼요. 사 호차 삼 에이에 타고 천안아산까지 간 다음에 봤더니 삼 에이에 이어서 자리가 없으니까 대전까지 자리가 없는 거거든요. 봤더니 육 디에 자리가 있어. 그럼 육 디로 엉덩이 살짝 들어서 쫑쫑쫑 가셔서 육 디에 앉으시면 돼요. 아, 근데 그렇게 기차표 두 개 끄면 돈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이게 구간별로 합쳐서 되기 때문에 한 백 원, 이백 원 차이가 날 때도 있는 것 같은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사실 대전 정도도 이런데 아니 수서에서 부산을 가려고 해. 에스알티가 요즘 진짜 매진이 빨라요. 에스알티가 강남 접근성이 좋아서 낮 시간에도 기차가 많이 없거든요. 아니면 뭐 서울역에서 갈 때도 사실은 금요일 날은 며칠 전에 완전히 다 매진되고요. 평일이라도 혹시 퇴근 시간이거나 출근 시간 관련된 시간대여서 표가 없다. 그러면 이 방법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니면 목포에서 서울까지 한 번에 가려니까 없는 거예요. 중간에 큰 역들 있잖아요. 많이 내리는 곳 대전, 대구 해서 부산이니까 대전까지 한번 검색하고 지금 같은 방법으로 같은 열차 케이티엑스 백칠 열차면 케이티엑스 백칠 열차가 대전 갈 때쯤 시간대가 거기 쪼르륵 다 나와 있어요. 보시고 열차만 같으면 문제 없어요. 같은 열차에서 가능하면 같은 칸. 어떡해, 근데 같은 칸에 자리가 없어요. 제가 육 호차인데 오 호차밖에 없어요. 그럼 한 칸 가세요. 화장실도 가는데 한 칸 가셔서 오 호차 삼 에이에 앉으시면 되죠. 그렇게 대구 가서 혹시 한번 대전에서 부산까지는 있던데요? 그러면 한 번만 갈아타고 가시면 되고, 또 없어서 대전에서 또 대구, 이렇게 해서 한 자리 세 번만 옮겨가면서 가실 수 있어요. 평상시엔 이렇게 끊지 마시고 여유 있게 예매하실 때는 한 번에 가는 거 편하게 끊으시고요. 그렇지 않을 때 급하게 했더니 올 매진 떴어. 그럴 때 이렇게 끊으시면 너무 좋겠다 알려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 제가 이렇게 기차표를 끊는 방법을 잘 알게 된 거는 제가 한 육, 칠 년 정도 volunteer로 소모임을 많이 하는 곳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 일을 꾸준히 하면서 기차 탈 일이 많은데 생각보다 모임이 늦어져서 제가 예매한 시간 이후에 기차표를 예매하다 보니까 이런 지혜가 생긴 거거든요. 사실 울산이나 부산 같은 데는 저는 무조건 기차로 가요. 가서 쏘카 빌리는데 임장 지역에서 부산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욕심내서 <laughs> 사실 부산 친구를 하루에 다 본다는 게 미친 거죠. 근데 그날 욕심을 부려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젠 당황하네요. 그런 것들이 여러 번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알게 됐어요. 처음엔 전 모르고 내리고 다른 차를 타고 이런 생각만 했는데 뭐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서 알게 된 방법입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임장을 얼마나 다닙니까? 임장하다가 내가 생각한 시간보다 늦게 귀가를 하게 될 경우 당연히 표가 없죠. 그때 이 방법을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거의 걱정이 없어요. 또 하나 또 뭐가 있냐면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뭐냐면 딱 해 뜰 시간에 기차 타는 거, 딱 해질 시간에 기차 타는 거. 그게 뭐가 문제냐. 뜨는 것도 보고 좋지. 시간은 좋은데요. 계속 기차 타고 가는데 해가 여기서 들어서 눈을 자꾸 찔러요. 저는 사실 그 시간에 거의 책 보거나 노트북 같은 거 하거나 이러거든요. 사실 잠깐 눈을 붙일 때도 불편하잖아요. 이건 조금 복잡한데 저는 뭐까지 하냐면 이거 영상 위에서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원리는 이거예요. 해가 어디에 뜨는지를 <laughs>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헨다니 벌써 웃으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아침에 해 뜰 때쯤에 기차를 타요. 그럼 꽤 오랫동안 그 햇빛이 눈으로 들어오는데 오전에 하행선을 타면 오른쪽에 앉으세요. 이게 제가 다 정리한 거예요. 이거를 왼쪽에 동쪽이니까 여기서 해가 뜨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에 앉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다 놀래서 다 나가실 거잖아요. 영상 안 듣고. 그래서 제가 이거 막 여기 정리한 거 보이세요? 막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혹시 햇빛 이거 피부에도 안 좋은 거 아시죠? 김이 생겨요. 햇빛 계속 쬐면. 그러니까 하행선. 부산을 가시는 것도 뭐 마찬가지고 대전에서 타시던 대구에서 타시는 하행선인데 오전에 해 뜰 때 타신다. 그러면 오른쪽에 앉으시면 해 없는 쪽이고요. 반대로 오후에 저녁 때 하행선, 그 해가 질 때잖아요. 그럼 제가 알려주신 하오오, 하행선 오전 오른쪽, 이거랑 무조건 반대하면 돼요. 하행선인데 저녁에 가잖아요. 하행선인데 저녁이면 왼쪽. 상행선도 반대로. 요걸 가지고만 적용하시면 되니까 하나만 기억하세요. 하행선 오전 오른쪽에 앉으시면 햇빛 없이 편안하게 가십니다. 이렇게 좀 기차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런저런 것들 조금 불편함을 피하기 위한 지혜들도 있지만 저는 운전하는 것보다 기차로 이동하는 게 훨씬 좋아요. 물론 내려서 또 택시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는 불편함은 있지만 기차를 타는 동안은 전체가 네 시간이라서 책도 보고 여유 있게 이것저것 자료 정리할 수도 있고, 오늘 오면서도 콘티 창고 또 한 번 보고 이걸 몇 번을 봤는데 이걸 또 보고 잘하고 싶어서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기차는 그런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즈니스 때문에 서울에 왔다가 밤늦게 내려갈 때도 그 시간이 해가 이미 진 시간이잖아요. 저는 그럼 무조건 오른쪽에 앉아요. 왜 그러냐면 서울역에서 한강을 지나갈 때 오른쪽으로 육삼빌딩 주변 야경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진와이스 너무 수고했어. 이쁘지? 그래, 너무 예쁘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칭찬하고 상 주는 시간. 그 시간대면 그거 잠깐 생각해서 오른쪽으로 끊으면 여유 있게 그 야경을 감상할 수 있고요. 또 이런 일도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서울의 불꽃축제 할 때 그 시간에 기차를 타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때 당연히 제가 뭐라고 했죠? 하행선 내려갈 때 오른쪽 앉으시면 오른쪽으로 거기가 불꽃축제 하는 그 자리를 지나가는데, 아, 우리 차장님 완전 센스쟁이. 기차가 오 킬로미터로 가나 봐. 천천히. 차장님이 불꽃놀이 보고 싶으셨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승객들에게 휙 지나가면 아쉬우니까 그거 보라고. 그래서 그럴 때는 그런 거 맞춰서 그런 것도 누리고, 임장이다, 비즈니스 트립이다, 뭐 일 때문에 간다고 후다닥 왔다가 일 마치고 지쳐가지고 돌아가는 그 걸음조차도 조금만 센스 있게 하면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 더, 수서에서 타셔갖고 아 그래 야경 봐야지 한강 야경 하시면 안 되는 거는 아시죠? 수서역은 이미 강남 쪽에 있어서 이미 한강 아래쪽에 있습니다. 뭐 이미 알고 계시지만 재미있게 웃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부동산 투자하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이걸 정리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부산에서 서울을 한 번에 가려고 했더니 표가 매진이야. 그럼 못 가겠네. 한 번에 가려니까 없는 거예요. 대구 들려서 대전 들려서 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부동산으로 서울 진입. 내가 삼십 대인데 나는 서울에 집 사긴 글렀어. 한 번에 하려니까 없는 거예요. 작은 빌라부터 아니면 조금 외곽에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해서 그래도 그 지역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으로 조금 더 똘똘한 녀석을 샀다가 열심히 또 돈 모아서 또 결혼해서 아내하고 같이 힘 모아서 조금 더 키워서 조금 더 좋은 입지로 조금 더 좋은 입지로, 그래서 우리 아이 중학교 가기 직전에 한 오 학년 때쯤에는 정말 좋은 학군지로 분당 가면 좋고 강남 가면 더 좋고, 같은 원리 아니에요? 한 번에 못 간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 걸음씩 해서 인서울 하는 꿈도 같이 꿔보면 어떨까요? 오늘 기차 이야기지만 작은 꿀팁이지만 삶에 직접적으로 적용하시고 마음도 한 번에 안 되는 어떤 일이 있을 때 한 단계씩 가보세요. 갈 수 있어요. 내 삶에서 계획 세우시고 하나씩 실천하시고 그 멀리 있는 것 같은 그 꿈 확 당겨서 내 거 만들어 봅시다. 제가 함께 해줄게요. 지금까지 진아이스였습니다. 기차 얘기하고 부동산 얘기 안 했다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